자, 안녕하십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1.32 버전 업데이트 기념, 지금까지 나온 그래픽 모드 중에서 가장 멋지고 실사에 가까운 역대급 그래픽 모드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그럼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역대급 그래픽 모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드 이름은 Project Nex-Gen Graphic Mod 버전 1.3인데요. 이 버전은 유로트럭 1.31과 이번에 최근에 업데이트된 1.32까지 업데이트가 가능한 버전입니다. 1.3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고요. 일단은 이 파일을 다운받아 주세요. 여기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자, 지금 여기 사이트는 굉장히 유명한 유로트럭 모드 사이트입니다. ETS2LT. 여러분들 이제 유로트럭 유저분들이라면 웬만한 분들 다 이제 아실 거예요. 자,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프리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바로 새 창이 뜹니다. 이거 바로 끄세요. 네, 그냥 광고창이니까요. 자, 끄면은 프리 다운로드가 다운로드 파일로 바뀌어 있네요. 자, 이 다운로드 파일을 클릭하시면은 다시 한번 <laughs> 광고창이 뜹니다. 자, 끝까지 꺼주세요. 다운로드 파일을 눌렀을 때 파일을 다운받을 때까지 새 창이 뜨면 바로바로 꺼주세요. 무조건 광고입니다. 자, 클릭하면, 자, 이제 드디어 다운을 받기 시작합니다. 여기 화면 아래쪽 보이시죠? 자, 그럼 다운받은 압축 파일을 열어줍니다. 풀기 바탕화면에다가 저는 파일을 풀어 헤쳐 볼게요. 자, 준비됐습니다. 자, 이쪽에 폴더가 있죠? 자, 이렇게 파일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모드 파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베이스 파일하고 vegetation 파일 두 개 있습니다. 이 모드 파일은 두 개 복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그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내 문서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모드 폴더 안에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일단은 끝났어요. 일단 끝났고 이제 다음에 해야 될 건 이제 reshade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reshade 적용하는 법에서 약간 어려움을 겪는 유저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ReShade는 구글에서 ReShade, RESHADE라고 검색하면 가장 윗부분에 사이트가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은 ReShade 홈페이지에 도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다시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은 파일을 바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운받은 ReShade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Select Game이라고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 유로트럭 실행 파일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이 어디에 설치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각자 틀리실 텐데요. 저는 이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C 드라이브에 있습니다. C 드라이브 Program File X86, 그 다음에 스팀 찾아주세요. 스팀, 그 다음에 Steam Apps, 그 다음에 Common File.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 스팀에 설치된 게임들 폴더가 여기 모조리 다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저희가 설치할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여기서 이제 bin, bin 폴더 다시 더블 클릭해 주시고 win x64 더블 클릭해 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유로트럭스 2라는 실행 파일 있잖아요. 요거 더블 클릭해 주세요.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Direct 3D 앞에 거예요. 앞에 부분 Direct 3D 9 얘 누르시면은 downloading이 시작됩니다. 관련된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그래픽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 요거 다 해제해 주세요. 다 해제하시고 딱 세 가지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떤 걸 선택하냐면 여러분들 그 그래픽 모드 저희가 폴더 그 압축 푼 폴더 있잖아요. 거길 다시 열어보시고 ReShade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 ReShade 이미지 파일이 있어요. 자, 요걸 보시고 똑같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Luma Sharpen? Luma Sharpen 찾아볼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찾았고요. 두 번째 Vibrance? 여기 있습니다. Vibrance. 그 다음 마지막으로 Technicolor 여기 있네요. 자, Technicolor가 있고 Technicolor 2가 있는데 Technicolor라고 써져 있는 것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가지 다 골랐고 오케이. 자, 됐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edit 해줘야 되는데, 제가, 잠시만요. 요거 하나 까먹은 게 있다. 여기 보시면 폴더에 보시면 ReShade 폴더 다시 열어보세요. 우리가 Next Gen Graphic Mod 압축 폴더를 열어보시면 ReShade 폴더 안에 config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거 복사하셔가지고요. 이거 복사하셔가지고 우리 저기 스팀 앱 common 파일 우리 유로트럭 설치되어 있는 폴더까지 다시 가셔야 됩니다. bin 폴더 64비트 여기다가 이거 붙여넣기 해주세요. 붙여넣기 꼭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붙여넣기 해주셔야 돼요. 자, 붙여넣기 해주시고, 자, Edit ReShade Setting 누르시면은 여기 preset 있습니다. 요거를 방금 저희가 복사 붙여넣기 한 Project Next Gen Graphic Mod 1.3 INI 파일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적용된 거예요. 여기서 OK 됐습니다. 여기 success 나오죠? 자, ReShade 설치 과정은 다 끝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게임을 실행시키면은, 잠시만요. <laughs> 게임 실행시키기 전에 이게 조금 이번에 1.3이 나오면서 좀 복잡해졌어요. 뭐가 복잡해졌냐면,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가 파일을 두 개를 다운받았잖아요. 베이스 파일하고 vegetation. 자, 여기서 파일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바로 그 유로트럭에서 정말 유명한 그래픽 모드 RGM Realistic Graphic Mod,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스팀 창작마당에서 직접 구독하셔가지고 다운 받으셔야 됩니다. Realistic Graphic Mod가 이번에는 필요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Realistic Graphic Mod까지 다 준비된 상태 하에 자, 설명 이어나갈게요. 자, 이제 게임 실행시킵니다. 게임 실행시킬 때는 윈도우, 아니 윈도우가 아니고 <laughs> DirectX 64비트로 요걸로 게임 실행시켜 주세요. 자, 게임 실행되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제 모드 관리자 들어가서 우리가 그 설치 이미 그 모드 파일을 넣었던 그 모드들을 이제 적용을 할 겁니다. 기존에 모드들이 있다면 가장 밑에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픽 모드는. 자, 순서는 베이스가 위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vegetation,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Realistic Graphic Mod를 가장 아래에다가 설치해 주셔야 돼요. 자, 요런 식으로 화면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네. Base, Vegetation, Realistic Graphic Mod 순서대로 나열해 주세요. 자, 순서대로 나열하셨으면 적용하시고 Shift Del키 안된다 하면 Shift F2키 누르세요. Shift F2 하면은 reshade 설정창이 이렇게 뜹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Continue 누르시고, 자, 여기 밑으로 가는 화살표 누르시면 이게 바로 나와요. Project Nex-Gen Graphic Mod 1.3 INI 파일이 있는데 요거 누르세요. 누르시고 Continue 누르시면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reshade 설치할 때 세 가지 그 이펙트 효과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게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Continue, 다시 한번 Finish 누르시면 적용이 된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쉬워요. 좋습니다. 이 상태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자, Project Nex-Gen 이제 이 화면을 보면 이제 그래픽 모드가 설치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을 들어가 볼까요? 계속해서 로딩하면 Project Nex-Gen 스크린샷 나오고 있죠? 자, 적용된 화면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와우. <laughs> 자, 지금 오전 10시, 오전 10시 화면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오후도 한번 볼까요? 오후. 한 14시, 한 오후 2시쯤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네. <laughs> 여러분들 비 오는 날씨 어때요? 자, 1인칭으로. 자, 불도 이렇게 라이트도 한번 켜보고요. 확실히 그래픽 모드가 이름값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그래픽 모드가 유로트럭 역대급 그래픽 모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밤도 한번 볼게요. 새벽 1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새벽 1시. 어우, 어둡다. 이런 느낌.
자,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에요. 어우, 이렇게 딱 보시면 명암 차이가 확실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가로등이 있는 부분하고 없는 부분의 명암 차이가 확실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진짜 밤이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다시 아침으로 가볼까요? 9시. 해가 쨍쨍하게 떴습니다. 와우. 이게 NPC 차량인데도 그래픽이 그냥, 예, 아주 번쩍번쩍하죠. 정말 이쁩니다. 멋지고요. 와우. 자, 그리고 이번 넥스젠 1.3 버전 그래픽 모드는 그 차량 내부 질감까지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텍스처가. 와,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여기 대시보드하고 이 가죽 느낌이 확실하게 여러분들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돌토돌하게 느껴지시나요? 와. 자, 여러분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역대급 그래픽모드 넥스젠 1.3 버전 설치 과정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솔직히 모드 파일을 적용하는 건 쉬운데 reshade 파일을 다운받고 설치하는 과정에서 약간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쉽게 따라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유로트럭 유저분들도 이제 멋진 그래픽으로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옴.